무당아들 친구 이야기 12편. 명절 때 쓰셨구나. 즐거운 명절 되고 있으신지요? 드디어 12편까지 왔네요. 제가 생각한 건 15편까지였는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 지루하더라도 저희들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실은 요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서 글 쓸 시간이... 알림을 드릴 게 있습니다. 겨자는 현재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렸을 적에 보이던 것들 어른이 되어서도 보이는지는 안 물어봤지만 가끔 이사하거나 가구를 이동할 때 겨자가 날짜를 보고 어디로 이동하면 안 된다, 이 정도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주는 아니어도 가끔은 연락을 하고는 있고 미신적인 일을 겨자도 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쪽지로 겨자 좀 소개해달라는 말 좀 그만 부탁드립니다. 와, 이거를 읽고 쪽지를 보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왜 그러시는 겁니까? 이렇게 되면은 글쓴이 분들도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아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친구지만 이런 부탁하는 것도 미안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는 무당이 없습니다. 근심이 있으시면 수소문 하셔서 찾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는 도움을 드리기 힘듭니다. 이런 일이 있었구만. 요즘에 뭐 유튜브나 이런 데도 보면은 뭐 소개하는 데 많으니까 차라리 그런 쪽으로 좀 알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오늘은 겨자가 이번 11월에 결혼을 한다고 얼마 전에 연락 왔습니다. 어우, 축하드립니다. 결혼이요? 신부는 저도 몇 번이나 만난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 다음으로 저한테 제일 먼저 와서 인사시켜 주었습니다. 신부님이 참한 아가씨입니다. 겨자랑 성격도 똑같음, 베풀며 사는 커플. 겨자의 신부를 지금부터 이슬씨라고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다시피 오늘은 이슬씨와 겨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겨자 어머니께 전해들은 내용 토대로 작성하였습니다. 때는 어느덧 제가 군 전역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할 때 저는 당연히 마술사를 하기 위해 이것저것 다녔고 겨자는 군 면제자였습니다. 국가유공자라고 하였나? 친할아버지께서 6.25 참전, 월남전 참전하신 원사 전역자라고 들은 것 같네요. 겨자에게는 당연하게도 저보다 학업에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이 더 있었습니다. 제가 전역할 때쯤 겨자는 취업하게 되었는데 봉사단체인 대기업 쪽이었고 학교에서 주관하던 해외 봉사도 많이 다녔고 이 경력 덕분에 입사 면접 때 군 면제자이기에 나라를 지키는 제 친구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봉사를 하러 다녔습니다. 라고 대답하여 면접관들을 만족시켰다고 합니다. 겨자왈. 겨자가 취업을 하는 같은 시기에 같이 취업한 동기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슬씨였습니다. 당시 이슬씨는 전남친과 교제 중이었고 둘은 동기인 걸 제외하고는 딱히 마주칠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겨자 어머니께서 겨자에게 반찬을 챙겨주기 위해 만들어서 겨자 아버지와 차를 타고 겨자네 회사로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겨자에게 전화를 하고 겨자를 기다리던 어머니와 아버지는 겨자가 나오는 걸 보고 반가워서 겨자 어머니가 차에서 내리시는데 겨자 뒤로 주변이 환해지는 느낌이 나더랍니다. 그것을 쳐다보니 이슬씨가 겨자 뒤로 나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슬씨가 겨자와 같이 나오다 보니 겨자에게 연인이 생겼구나 했지만 근데 이게 웬걸, 이슬씨는 겨자와 다른 방향으로 가더랍니다. 겨자 어머니께서는 겨자를 보자마자 겨자야, 저 이쁜 여성은 누구니? 라고 물으니 겨자는 회사 동료예요 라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말하더랍니다. 겨자 어머니는 이쁘기도 하다. 대시라도 해보지 그러니 말씀하니 겨자는 손사래 치며 현재 업무적으로 그럴 시간도 없어요. 그리고 애인도 있는 사람인걸요 하면서 어머니를 아쉽게 하였다고 합니다. 집에 오는 내내 이슬씨만 생각하시던 어머니, 그러다가 인연이 있으면 만나겠지 하고 기억에서 더 이상 생각 안 하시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 겨자가 고향집으로 내려온다고 하니 어머니께서는 오랜만에 내려오는 아들을 위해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밥을 차리고 있었는데 겨자가 다시 전화 오더랍니다. 어머니, 일이 생겨서 그러는데 조금 늦게 갈 것 같아요. 죄송해요. 겨자의 말에 어머니는 걱정 말고 천천히 오렴 하고 겨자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저녁 6시쯤 겨자에게 전화가 와서 받으니 겨자는 대뜸 어머니, 손님 좀 데리고 가도 돼요? 라고 묻더랍니다. 어머니는 누군데 그러니? 라고 물으셨고 겨자는 아, 그냥 회사 동기예요 라고 겨자가 이야기하자 그래, 데려오거라 하면서 승인하셨다고 합니다. 겨자가 도착하자 어머니는 놀랐습니다. 겨자가 데려온 사람이 이슬씨였거든요. 어머니께서는 놀라시고 혼자서 생각했다고 합니다. 애인을 데리고 온 건가? 근데 겨자가 말을 꺼내고는 조금 실망했다고 합니다. 실은 이슬씨가 출장을 이쪽으로 왔는데 예약한 숙소가 실수로 예약을 잊어먹었대요. 터미널에서 우연히 만났어요. 머물 곳이 없으니 오늘 여기서 지내게 하려고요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슬씨는 어색하게 겨자 어머니께 인사를 하였고 겨자 어머니는 친절하게 어서 오세요. 시장하죠? 일단 저녁부터 먹어요. 환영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저녁을 먹고 손님 방을 이슬씨에게 내어주고 그날 뜻밖의 동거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다음날 겨자는 이슬씨를 터미널까지 바래다 주러 갔고 겨자 어머니는 이슬씨가 가고 인연이 여기서 끊기지 않았으면 했다고 합니다. 이 일이 한참 지난 후 겨자의 카톡에는 낯익은 여자와 겨자가 웃으면서 해맑게 사진을 찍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겨자에게 전화를 했고 전화를 받은 겨자는 어머니께 실은 사귄 지는 한 달 정도 되었어요. 자세한 건 오는 주말에 갈 건데 가서 말씀드릴게요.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주말에 집에 온 겨자에게 제일 먼저 사귀게 된 일을 물었다고 합니다. 전말은 이랬습니다. 당시 출장 가던 그날 이슬씨는 남자친구가 몰래 바람피다가 걸렸고 그 충격으로 멀리 출장을 가면서 생각을 정리하고자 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예약해둔 숙소가 캔슬되었고 되는 일이 없다고 생각한 이슬씨는 망연자실하게 터미널 의자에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울기 직전이었는데 마침 원래 타기로 한 차보다 3시간이나 늦은 겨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겨자도 우연히 버스에서 내렸는데 이슬씨가 보였다고 하고요. 자초지종을 들은 겨자는 본가가 여기 있으니 오늘 거기서 머물라고 권했고 귀신에 홀렸는지 이슬씨는 거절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따뜻한 밥과 편한 방에 있으니 이슬씨는 왠지 모르게 따뜻함이 느껴졌고 나쁜 일은 생각이 나지 않고 푹 쉬었다고 합니다. 겨자가 다음날 터미널까지 바래다 주었고 혼자 가는 버스 안에서 겨자 생각이 계속 나더랍니다. 네, 이때부터 겨자한테 함락된 겁니다. 그렇게 회사 생활하면서 일부러 겨자가 있는 부서로 지나가고 겨자를 보면 일부러 인사를 하고 퇴근할 때 겨자를 보면 같이 퇴근하고 하다 보니 겨자도 이슬씨에게 마음이 가게 되었고 결국 둘은 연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머니께서는 이러한 일화를 듣고 마침 이슬씨가 너무나 마음에 들었는데 잘 되었다고 생각하셨다고. 그렇게 5년간 열애 끝에 겨자가 아닌 이슬씨가 먼저 청혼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겨자가 청혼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3일 더 빠르게 이슬씨가 먼저 청혼했다고. 회사에서는 어차피 소문난 커플이라 다른 업무에 지장 주지 않으면 상관 안 하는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겨자 회사 동료, 결혼식 때 축가 부름. 회사 동료들이 말하길 둘 다 일을 잘해서 싫어하는 사람이 없다고. 특히 이슬씨는 5개 국어가 가능한 능력자여서 핵심 인물이라고. 말로만 듣던 5개 국어라니 후덜덜. 둘은 겨자 어머니와 아버지께 결혼한다고 인사드리러 오니 이슬씨는 어머니께 실은 어머니 밥이 너무 맛있어서 결혼하기로 한 것 같아요 하고 농담을 던졌고 어머니는 평생 밥 해줄 수 있다고 하시면서 농담을 받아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겨자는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하면서 이슬씨를 저에게 소개시켜 주었고 이슬씨는 가끔 겨자씨가 글쓴이 이야기를 해요 하면서 저에 대한 신뢰를 주었다고 합니다. 특히 제가 마술사라고 해서 마술 좀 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공연할 때 둘을 초대하기도 했죠. 그리고 이슬씨 부모님도 겨자를 마음에 들어했다고 합니다. 이슬씨 부모님은 농사를 하시는데 겨자가 결혼하기 위해 인사드리러 가는 날 겨자 아버지와 어머니는 밭에서 농작물을 재배하시고 계셨고 그런 모습을 본 겨자는 정장 차림으로 그 재배를 도와드렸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슬씨 어머니가 장모님이 되었고 땀으로 범벅이 된 정장을 입은 채 결혼 승낙을 받기 위해 이슬씨의 아버지께 말씀드리던 중 겨자가 야구 삼성팬이라는 걸 아시던 이슬씨 아버지는 그때 바로 장인어른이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양쪽 상견례 날짜까지 잡고 상견례 날 겨자가 장인어른께 말씀드렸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어머니께서 귀한 신을 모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말을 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저는 어머니의 그 어떤 것도 부끄럽지 않고 존경하고 있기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니 잠시 당황하셨던 장인어른은 그럼 우리가 사돈이 될지도 미리 알았겠네요 하면서 농담을 하면서 상견례까지 잘 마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11월에 식 예약을 했고 겨자는 저에게 사회를 부탁했습니다. 다른 친구들 결혼식 사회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저랑 비슷하네요. 어차피 겨자는 여기 글을 안 읽을 테니 몰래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야겠네요. 축가로 아이고 배야 부르려고요. 아, 저는 솔로입니다. 이슬씨 말로는 이런 착한 남자를 왜 여자들이 냅두는지 모른다고 하는데 재수씨, 여자는 잘생기고 착해야 좋아합니다. 성격이 개차반이어서 잘생기면 착하답니다. 하하. 눈에서 땀이 나네요. 가끔 둘이 연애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는데 이건 21세기 발견한 고문인 것 같습니다. 나도 연애하고 싶다! 차라리 입병 난 것에 알보칠로 가글을 하지. 망할 것들. 그래도 이 둘에게 많은 축복을 주고 싶습니다. 니들 결혼식 때 보자. 자, 그럼 잠시 쉬고 글을 작성하겠습니다. 글 쓰는 것도 중노동이네요.
다음 이야기는 고등학교 시절 신비로운 에피소드를 작성하고자 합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명절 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겨자 커플에게 큰 축복을 주세요. 응징은 제가 할 테니. 그럼 이따 봐요. 결혼식은 일단 축하드리고요. 잘생긴 게 착한 게 맞습니다. <laughs> 이게 또 공연을 하는 분들의 좀 숙명 같은 건데, 뭐랄까 주변에 친구 결혼식이라든지 결혼을 하고 나서는 이제 돌잔치라 그러죠. 돌잔치 또는 뭐 그 친구들의 형제, 자매, 남매 하여튼 뭐가 있는데 그런 결혼식에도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 뭐 사회자가 됐든 축하 공연이 됐든 뭐 좀 숙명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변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제가 사회를 거의 다 봤기 때문에 저게 대충 어떤 마음인지는 알거든요. 뭔가 이런 거는 비슷한 부분이 있네요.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무당아들 친구 이야기 13편. 당을 보충하고 콜라를 마시면서 글을 다시 써봅니다. 연휴도 기니 오늘은 두 편이나 작성하네요. 저는 귀신을 못 보지만 느낀 적이 있습니다. 신할머니 때하고 그리고 이번 이야기에서 말이죠. 저희는 실업계지만 대학 진학반이 편성되어 그 반만 야자를 시켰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늦게까지 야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교실에는 형광등 불빛만이 남아 있었고 칠판에는 하루 종일 덧칠된 분필 자국이 희미하게 번져 있었죠. 그렇게 모든 시간을 마치고 전원 하교를 하는데, 하지만 그날따라 뭔가 기운이 달랐습니다. 기운이라기보다는 느낌이랄까요? 왠지 집에서 나올 때 무엇을 두고 온 그런 찝찝한 기분 말이죠. 아니나 다를까 제가 학교에 휴대폰을 두고 왔고 겨자에게 말했습니다. 글쓴이, 아, 나 핸드폰 두고 왔다. 겨자, 그럼 같이 가지러 가자. 그렇게 저희는 다시 교실로 갔고 벌써 어두워진 교실에서 저는 제 자리에서 핸드폰을 찾았습니다. 그렇게 다시 교실 밖으로 가려고 하는데 겨자가 말합니다. 잠깐만, 저기 왜... 겨자 목소리에 저는 겨자를 쳐다보았고 겨자는 창문을 보고 있었죠. 겨자의 시선에 저도 창문을 쳐다보니 한 여학생이 터벅터벅 운동장 중앙을 걷고 있는 겁니다. 저는 기숙사생인가 생각하자 겨자는 저에게 다급하게 소리 지릅니다. 홀렸다! 겨자는 급하게 뛰어나갔습니다. 저도 겨자를 따라 같이 뛰었고 운동장까지 전력 질주로 달렸습니다. 운동장에 헉헉거리면서 도착한 저희는 여전히 운동장 중앙을 넘어가는 여학생을 발견하였죠. 겨자가 어? 저기로 가면 안 되는데? 말을 하니 저는 바로 여학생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겨자가 홀렸다라고 한 건 귀신 말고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겨자보다 빨리 달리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제가 먼저 여학생에게 다가가서 어깨를 만지니 마치 전기에 감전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학생을 건든 손부터 제 심장까지 찌릿한 느낌이 타고 왔고 그때 뒤에서 겨자가 무언가로 저를 내려쳤습니다. 마치 채찍에 맞은 듯한 느낌. 근데 맞고 나서 짜릿한 느낌은 없어졌습니다. 정신 차리고 겨자를 보니 겨자 손에는 긴 염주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염주로 여학생의 어깨와 등을 내리쳤고 여학생은 맞자마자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겨자는 씩씩거리면서 죽은 사람이 왜 산 사람을 데리고 가려 합니까? 하면서 어디를 쳐다보았고 쳐다본 쪽을 보니 거기에는 안개가 있어서 더 무섭게 느껴졌습니다. 겨자는 그곳을 쳐다보면서 죽은 자는 저승으로 가셔야 합니다. 제가 당신이 여기 있는 걸 알았으니 사자분들의 인도로 얌전히 저승으로 가세요. 그때 안개가 점점 스르르 사라지는 걸 제 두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겨자는 바로 여학생을 쳐다보았고 여학생은 정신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그 여학생은 저희보다 1년 후배였고 제가 생각한 대로 기숙사생이었죠. 여학생은 저희를 보더니 놀랐고 겨자는 여학생 보고 말했습니다. 오늘 기숙사 들어가서 조용히 있어. 너도 알고 있지? 일단 이거 가지고 가 하면서 들고 있던 긴 염주를 여학생에게 주었습니다. 여학생은 더 이상 질문하거나 그러지 않았고 네 하고는 염주를 가지고 기숙사로 돌아갔습니다. 어느 정도 진정이 된 겨자는 저에게 너 큰일 날 뻔했어. 내가 알아서 할 텐데 착한 것도 죄다 진짜. 저를 나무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주머니에서 쌈지를 꺼내더니 뒤돌아 하면서 저에게 무언가 뿌렸습니다. 저는 그게 무엇인지 예전에 맞아본 적이 있어서 금방 눈치챘습니다. 네, 그건 팥이었습니다. 팥을 던지는 겨자는 저한테 학교 나갈 때까지 돌아보지 마라 하면서 저를 끌고 나가듯이 했습니다. 그렇게 학교 정문까지 나오자 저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뒤돌아보려고 하니 겨자가 소리질렀습니다. 보지 마! 겨자의 말에 놀라서 저는 멈칫했고 겨자는 귀찮더라도 우리 집 들렸다가 하고는 거의 반강제적으로 저를 끌고 집으로 갔습니다. 겨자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가 저를 보더니 말을 하셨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고 가라. 내가 너희 집에 전화할게. 하시면서 한마디 하시고는 바로 전화를 하러 가셨습니다. 그렇게 어안이 벙벙하던 차 저는 아까 그 손부터 팔까지 통증을 느꼈습니다. 마치 알배기 느낌처럼요. 겨자는 당연히 아프겠지. 귀신이 만졌는데 퉁명스럽게 말하는 겁니다. 저는 바로 느꼈습니다. 바로 그 느낌이 귀신이 만지는 느낌이구나 하고요. 나중에 들은 거지만 영가가 사람을 만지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마친 겨자 어머니는 겨자에게 물었습니다. 어디서 그래왔니? 건든 흔적이 보일 정도구나 하고 저를 걱정하였습니다. 겨자는 어머니께 엄마, 학교인데 한을 품은 영가 같은데 학교에 있을 거예요. 어디 안 갈 것 같으니 내일 한번 가보셔야 할 것 같아요. 했습니다. 어머니는 알았다면서 저희 보고 일찍 잠을 자라고 했고 저는 통증 때문인지 잠을 잘 수가 없었죠. 그렇게 피곤하게 학교에 등교를 했고 저희 교실로 어제 그 여학생이 찾아왔습니다. 겨자는 그 여학생이랑 말을 하더니 어제 주었던 염주를 받았고 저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잠을 못 자서 피곤해서 움직일 힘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몸이 안 좋아서 야자는 조퇴를 하고 겨자도 저와 같이 조퇴를 하기로 했죠. 근데 하교를 하는데 그 여학생이 저희를 기다리는 겁니다. 겨자는 그 여학생에게 우리 따라와 하면서 앞장을 서서 걸어갔고 저희는 겨자네 집으로 갔습니다. 둘이서 학교의 이야기를 나눈 게 겨자가 자기네 집으로 가자는 이야기였습니다. 겨자 어머니는 여학생을 보더니 딱 한마디 하셨습니다. 아이고, 삼촌이 너를 정말 이뻐했구나. 어머니 말에 여학생은 주저앉아서 울었습니다. 그런 여학생을 어머니는 어쩔꼬 하면서 토닥거렸고 조금 진정이 된 여학생은 자신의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이 태어날 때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어머니가 홀로 그 여학생을 키웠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머니의 남동생인 외삼촌이 누나가 걱정되어 자주 방문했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삼촌은 여학생의 아버지와 같은 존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등학교 입학하고 얼마 안 가 삼촌이 교통사고로 갑자기 돌아가셨고 삼촌이 돌아가셔서 우울증까지 왔다고 합니다. 여학생 어머니는 삼촌 유품을 정리하는데 유품 중에 삼촌 지갑이 있었고 삼촌을 잊기 싫었던 여학생은 어머니 몰래 지갑을 챙겼다고 합니다. 지갑을 부적처럼 가지고 다니니 자칫 삼촌이 옆에 있는 것 같아서 안심이 되는 느낌이었다고요. 근데 그때 이후로부터 혼자 있을 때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마치 누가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다가 꿈에서 삼촌이 나와서 대화를 시도하니까 삼촌이 꿈에서 그러더랍니다. 죽고 싶으면 죽어도 돼. 그런 같은 꿈을 반복해서 꾸었고 이게 반복되니 몸도 약해지고 피곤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자기도 모르게 운동장에서 정신을 차렸다고요. 웬 남자 둘이 자신을 쳐다보면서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갔고 직감적으로 아, 내가 뭐에 홀렸구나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학생을 진정시키고 겨자 어머니께서는 그 지갑을 아직도 갖고 있냐고 하니 여학생은 바로 가방에서 삼촌 지갑을 꺼냈습니다. 겨자 어머니는 이게 다 삼촌의 미련이란다. 죽은 자를 보내주는 것 또한 삼촌을 위한 거니 이만 보내주거라 하시면서 여학생에게 지갑을 받으시고는 삼촌의 명복을 빌어주셨습니다. 이때 바로 느끼지는 못했지만 신기한 게 삼촌의 명복을 빌어주고 나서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저 또한 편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팔 통증 또한 사라졌고요. 나중에 겨자가 이야기해 주었는데 삼촌 또한 조카가 걱정이 되어 저승에 못 가고 있었는데 이 걱정이 집착이 되어 조카를 데리고 가려고 했다는 겁니다. 모든 영가가 그런 건 아닌데 정말 생전 착한 분도 억울함이 생기면 악귀처럼 누군가를 데리고 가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겨자가 영가에게 소리친 건 일종의 겁주려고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후에 어머니가 천도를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느낀 귀신의 느낌은 전기 같았다라는 감상평만 남긴 채 마무리되기 시작했고 이 여학생은 훗날 저희랑 자주 인사하고 친해지더니 갑자기 용군이랑 연애를 하더라고요. 예? <laughs> 갑자기 전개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훗날 용군이랑 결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아들만 둘. 간혹 학생 겨자 오빠 이야기를 술자리에서 하는데 자긴 그때가 인생의 터닝포인트였다고. 그때 겨자 오빠 안 만났으면 용군이 만나서 결혼할 일도 없어서 이렇게 속상하지도 않을 거라고 농담조로 말하는데 그래도 령관급 간부 사모님이니 한잔해. 령이시구나. 소령, 중령, 대령 이런 거죠. 근데 나만 빼고 연애하네. 다들 나보고 여자들이 왜 안 데리고 가냐고 하는데 얘야, 사람은 잘생겨야 데리고 간단다. 이번에도 눈에서 땀이. 그래도 광군이가 모태솔로라 외롭지는 않...
개뿔 외롭습니다. 이제 두 이야기가 남았네요. 저희들의 후일담과 제 개인적인 경험일로 마무리할 것 같네요. 현재 입병이 심하게 나서 알보칠을 바르고 있는데 와, 이거 고문도구로 사용했으면 비밀기지 8개나 알려줄 것 같습니다. 잡담이 길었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그럼 유바 하면서 무당아들 친구 이야기 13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 야, 근데 이게 학교에서 우연히 발견한 여학생이 삼촌의 영에 뭔가 홀려가지고 위험할 뻔했는데 거기에서 구출해준 것도 모자라서 친구와 결혼까지 하게 되는 굉장히 신기한 인연이 또 이렇게 만남이 됐네요. 아는 여자 후배에서 재수씨가 되기까지 기구한 인연이구만.